경험과 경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 경험과 경력도 이번에 영상 소감을 작성해 주실 때 많이 물어보신 부분이에요. 자, 경험 같은 경우는 보통 돈을 받지 않는 것을 얘기하죠. 그러니까 동아리 경험, 학과 생활 경험, 그 밖에 봉사활동 경험. 일단 돈 받고 근무한 게 아니라 그러면 다 경험입니다. 그래서 대학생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취업에만 해당되는 경험만 골라서 하지 마시고요. 이것저것 경험하면 좋습니다. 제가 여기서 말하는 경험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과제, 여러분이 수업 시간에, 그러니까 수업마다 제출하는 과제, 뭐 중간고사, 기말고사 공부할 때의 경험, 그리고 조별 과제, 발표 수업할 때의 경험, 여러분들이 경험을 구체적으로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. 어떤 고민이냐? 자, 예를 들어서 자, 내가 자, 수업 듣는 게 이번 학기에 자, 6개다. 그럼 6개의 수업을 들었을 때 내가 뭔가 느끼는 것, 생각하는 것, 또는 발표하고 제출하고 했던 것들이요. 이런 것들을 한 번씩 다 훑어보세요. 그러면은 이제 기억이 어느 정도 되살아날 겁니다. 아, 내가 이건 힘들었고, 내가 실수를 했고, 내가 뭐 어떤 그 친구들과 갈등이 있었고, 갈등을 화해했고, 뭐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경험과 경력에서 경험은 매우 자세하게 자신의 어떤 그 행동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. 자, 그렇게 되면은 그냥 무심결에 수업 듣고 학점을 그냥 받았던 그 수업도 나름대로 말할 거리가 생기기 시작하죠. 분명히 한 학기에 한 개 정도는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강의하는 것 중에는 굉장히 실용적인 법을 강의하는 게 있고, 그리고 이제 사회복지가 있고요. 그리고 소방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인사, 우리가 왜 그 인력 관리할 때 인사라 그러죠. 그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명저 읽기라 그래서 마이클 샌델 교수의 정의란 무엇인가 책을 이제 적절하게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데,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들 하나하나 하나가 제가 만약에 지금 경험을 좀 찾고 싶다 그러면 그 한 가지 한 가지마다 제가 떠올렸을 것 같아요. 아, 내가 이 수업을 할 때 내가 잘못한 게 좀 미비한 게 요거고, 자, 요건 좀 잘한 것 같고, 자, 학생들의 반응은 어떻고, 그런 것들 그 흔히 말해서 에피소드를 찾아낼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그냥 이렇게 수업만 듣고 간다는 생각보다도 내가 이번에 중간고사 공부 기간 때 뭘 공부했지? 내가 이번 때 과제 때 뭘 냈지? 이런 것들을 한 번쯤 돌이켜보면은 분명히 경험에 해당되는 흔히 말할 거리가 생길 겁니다. 그래서 좀 그냥 지나칠 법한 것을 좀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좋겠고요.
경력은 이게 그 어떤 위촉장 같은 거예요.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뭐 무슨 일을 한다. 이런 것들이 보통 경력이 되는 게 많은데, 뭐 아르바이트 경력도 돈을 받고 하는 거니까요. 모두 경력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어떤 특정한 곳에 완전히 취업하기 전에 이력서에 쓸 수 있는 경력은 뭐 편의점에서 일한 것도 그렇고 식당에서 일한 것도 그렇고요. 뭐 돈과 기간이 명확하고 장소와 업무가 똑 부러지는 것들, 이런 것들을 경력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경험과 경력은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만 이게 중간에 이렇게 겹치는 경우들도 있어요. 자, 인턴 같은 경우가 대표적입니다. 인턴은 경력에도 쓸 수가 있고 경험으로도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짧으면 한 달, 길면 거의 1년 정도 인턴을 하신 분도 있는데, 그런 것들은 자, 경력에도 활용하고 경험에도 활용할 수 있는 좀 장점이 있기는 하죠. 자, 그리고 이제 뭐 어학연수 같은 것도 경험으로 포함이 됩니다. 교환학생 다 경험으로 포함됩니다. 자, 이렇게 그 여러분들이 무심코 지나쳤던 그 어떤 행동들, 수업을 들었다, 뭐를 했다, 이런 것들이요. 이런 것들을 자세히 고민해 보시면 경험인 거고요. 자, 경력 같은 경우는 필요하다면 뭐 사진 같은 걸 많이 남겨두시면 좋죠. 내가 여기서 뭐 근무를 했다. 나는 이런 일을 했다. 자, 뭐 비밀에 관련된 게 없다 그러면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걸 좀 찍어두시고 나중에 이렇게 기억을 떠올릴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경험이나 경력이 많으면 또는 다양하면 이게 어떤 곳에서 활동하기가 참 좋아요. 우리가 이제 예전에는 이제 책상에서 공부만 잘하는 사람을 굉장히 우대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. 여전히 지금도 그래요, 그거는. 자, 그런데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가 이제 책상에서 벗어나서 내가 좀 이렇게 몸으로 움직이면서 경험하고 경력을 쌓는 분들도 많으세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대학생이실 거니까, 자, 내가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게 취미라고 하면은 그게 나의 취향에 맞으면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난 책상에 앉아 있는 게 너무 힘들다, 네, 나는 좀 이렇게 동적인 거, 움직여야만 뭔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굳이 뭐 책상에 앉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거는 대학교 때 알아두시면 의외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자, 어떤 거다? 내가 고정된 그 형태의 사람인지 아니면 내가 이렇게 굉장히 유동적인 삶을 사시는 건지는 한 번쯤 대학교 때 고민을 해보시면 알아요. 이거는 외향형과 내향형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그 외향형인데 나는 작업하는 것. 자, 내가 딱 이렇게 고정된 곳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자, 그런데 어떤 분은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특별하게 소통을 안 하고 조용히 다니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내용은 자, 외향형과 내향형을 가리키는 말이 아닙니다. 그래서 경험과 경력 같은 경우는 다양한 것, 그리고 무심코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을 잘 떠올려서 기록을 해두면 매우 유용할 것이라고 봅니다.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